아유 진짜 날씨가 갑자기 추웠습니다 여러분. 바깥에 이제 긴팔이랑 입고 다녀야 돼요. 어제 좀 난 따뜻하게 입고 왔거든. 어제요? 어제 뭐 잘 놀았습니다. 재밌게 놀았어요. 어제 오랜만에 보는 분들도 많았고 해가지고 많은 분들을 만났는데 제일 많이 들었던 거는 살쪘다였어요. 아, 어제 처음 뵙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인사 좀 많이 드리고 그랬어요. 제 트파를 근데 한 번 가봤나 두 번 가봤나 기억이 안 나는데 옛날에도 그랬는데 그 가서 계속 인사만 하거든요. 허리 굽히고 인사드리고 앉고 허리 굽히고 인사드리고 앉고 허리 굽히고 인사드리고 앉고 그런 느낌인데 어제도 비슷했어 사실. 안녕하세요. 아, 누구입니다. 아유, 나 전 누구입니다 하고 막 그런 얘기가 제일 많았던 것 같아. 아씨, 타지야 얘기하니까 그거 생각나네. 어제도 눈꽃형 만나가지고 나 타지야 했던 거 얘기하고 있었는데 진짜 병신처럼 보더라. 어제 누구 결혼식이었냐고요? 네클리님 결혼식. 신랑분 인사 나눴냐고요? 인사 나눴죠. 저 가서 인사드리자마자 어 진우님 하면서 이제 막 와주셔서 감사하다고 하시면서 여기서까지 저희가 일 얘기를 나눌 순 없으니까 뭐 제가 조만간 또 연락드릴게요 막 이런 얘기 하시던데. 아니 원래 그냥 시간 딱 맞춰서 가려고 그냥 먼저 가가지고 있으면은 혼자 카페 가 있는 것도 조금 그렇고 그냥 거기 가가지고 멀뚱멀뚱 사람 구경하고 있는 것도 좀 그렇고 그래가지고 그냥 딱 맞춰서 가려고 했는데 내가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 전화해봤단 말이야. 언제 오냐고. 근데 다들 한 열한 시 막 반쯤 도착할 것 같다고 하길래 성현이랑 아 그냥 나도 그때 맞춰서 갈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 템템버린한테 전화하니까 템템버린이 자기 벌써 도착해 있다는 거야. 어씨 나도 그냥 지금 먼저 갈까? 라는 생각해가지고 나 지금 가면 한 삼십 분 걸리는데 아씨 갈까? 이런 얘기하다가 템템버린이 먼저 오라고 해가지고 저기 가가지고 템템버린이랑 카페에서 얘기하다가 결혼식장 갔어. 템템버린 옆에서 계속 쭝얼대고 있던데. 템템버린 만나가지고 이제 카페에서 얘기하다가 저기 계속 춥다고 쭝얼대는데 그래서 이제 저기 그 쭝얼대는 걸 뒤로 한 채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걸어가니까 이제 또 식장이 나오더라고요. 식장 들어가려고 하는데 앞에 낯이 익은 사람이 이제 쭈그려 앉아가지고 우리를 노려보고 있길래 누군지 잘 안 보이는데 낯이 있길래 그냥 걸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템템버린이 인사하는 거야 그 사람한테. 그래서 자세히 보려고 얼굴을 찡그려가지고 보니까 눈꽃 형이 거기 쭈그려 앉아가지고 혼자 그렇게 있더라고. 어, 형 오랜만이다 하고 인사하고 그러고 얘기하면서 이제 있는데 나은님이랑 저기는 도착해가지고 이미 돈 뽑고 있다고 하더라고 위에서. 암튼 그렇게 해가지고 저기 나은님까지 만나가지고 남들 돈 뽑는 거 기다렸다가 나 이제 돈 뽑으려고 하는데 나 이제 그 에이티엠 기계 앞에 가지고 돈 뽑으려고 카드 넣고 있는데 다 안에 들어가더라 나 두고.
어?
거기 서가지고 뭐지 씨발?
왜, 왜 날 두고 가지? 왜 나는 두고 지들끼리 들어가지? 씨발 나 존나 뻘쭘하게 방금 그 사람들이랑 일행이었는데 에이티엠 기기에서 돈 뽑는 그 시간이 진짜 길게 느껴지더라. 아무튼 돈을 뽑아가지고 이제 저기 결혼식장 들어갔거든요. 사람 진짜 개 많더라. 네, 막 가가지고 이제 그러고 있는데 옆에서 이제 쭝얼대고 있던 템템버린이 사람들 막 보면서 누군가 계속 발견할 때마다 막 개신기하다고 막 옆에서 그러고 있는데 연예인 보는 것 같다고 막 그러면서 와 누구님도 있다고 막 그러면서 막 아 근데 인사드려도 되나? 근데 나는 저분을 아는데 저분은 날 모를 텐데 아씨 뭐 이러고 있길래 가만히 있어 했거든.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막 들어가면서 사람들 마주치고 인사하고 그러는데 갑자기 옆에서 호종이 형이 와가지고 어디선가 갑자기 호종이 형이 다가와서 조용히 나타나가지고 어깨를 붙잡더라고. 지누야 막 하면서 막 왔어? 막 하면서 막 얘기하는데 호종이 형이 사람이 참 좋아. 날 뒤에서 안았어. 따뜻하더라. 맞아, 간불러도 왔었다. 간불러 갑자기 어느 순간 합류해가지고 자리에 같이 앉아있던데? 좌석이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에 템템버린 앉았고 눈꽃형 앉았고 여기 나 앉았고 여기 나은님 앉았고 여기 자이님 앉았고 그 템템버린 옆에 성윤이 앉았고 성윤이 옆에 효니님 앉았고 효니님 옆에 간불러 앉았고 블러 옆에 나랑이 앉았고 여기 쿠님이라고 하셨나? 이렇게 앉아있었거든요. 그렇게 만나가지고 그냥 결혼식 구경하고 막 그러는데 결혼식 하는 내내 효니님이 긴장해 계시던 게 생각이 나. 되게 얼어 계시던데? 근데 갑자기 누가 나한테 알려주더라고. 오늘 축가 효니님이 하신대 해가지고 뭐? 그래서 효니님께 효니님 오늘 뭐 부르세요? 하니까 아로하 부르신다고 하시더라고. 어찌됐건 결혼식 와중에는 이제 식에 방해 안 되게 가만히 있어야 되니까 눈꽃 형이랑 이제 끝나고 뭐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고, 아니 오랜만에 만나는데 그냥 집 가는 거 조금 그런 거 같아가지고 인사하는 겸 남아가지고 뭐라도 할까? 막 이런 얘기하고 있었거든. 식이 끝나가길래 아 이거 이대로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진짜 정해야 된다. 안 그러면은 되게 뭔가 붕 뜨겠구나. 그래서 성윤이었나 누가 그냥 저기 파티룸 같은 데 잡아가지고 거기서 그냥 밥 시켜가지고 놀까 막 이러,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지금 가려면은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은데 해가지고 그냥 식 하는 와중에 계속 장소를 찾아보고 있었어요 그냥. 그래가지고 연락 되게 많이 했었거든. 전화 계속하면서 장소 찾고 있었는데 몇 명이냐고 물어보시더라고. 그래서 일곱 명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뭔가 느낌이 일곱 명이 아닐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뭐 사람이 그냥 이대로 멈추면 이대로 멈추는 거고 그냥 더 안 오면 더 안 오는 거고 더 오면 더 오는 거니까 그냥 일단 넉넉하게 잡자 해서 그래서 일단 그냥 스무 명 불렀어요. 그래서 이제 나가는데 이제 식 끝나고 이제 예식장에 이제 막 다 끝나가지고 그러는데 사람들이 안 가.
다 뒤에 모여가지고 얘기하고 있어. 근데 우리도 이제 나가는 길에 가는데 막 사람들 되게 많아가지고 한 명씩 한 명씩 인사하고 있었거든. 어 맞아. 그리고 새봄 누나 지나가길래 내가 새봄 누나 붙잡은 다음에 누나! 걔 당황해서 어어? 이러길래 나 누군지 알아? 하니까 누구시더라 막, 막 이런 느낌으로다가 이제 하는데 그냥 진우라고 하니까 한 이 초 뒤에 로딩 걸리더니 반갑게 인사해줬어. 네, 그래가지고 저기 다른 분들 다 인사드리고 뒤에 나가면서 이제 양띵 크루분들이 있다고 해가지고 양띵 크루분들이 이제 지나가면서 내가 다주 누나한테 누나! 하면서 막 인사하니까 다주 누나 아저씨 얼음땡 시작하면서 굳어서 어? 그 누군지 몰라 하길래 누나 나 그 막 이래 얘기하는데 목소리 듣더니 혹시 진우라고 먼저 물어봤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다주 누나는? 다주 누나는 옛날에 가면 벗고 본 적이 있거든. 그때 다만 그 누나가 술에 너무 취해 있어가지고 기억이 안 난대. 아무튼 그 로비에서 인사 나누는데 도현이가 와가지고 먼저 인사를 하더라고. 진우님이냐고. 어, 예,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인사하는데 근데 나도 여기저기 인사드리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템템버린이 슬슬 다리 아픈데? 막 이러고 있는 거야. 가자고. 아무튼 이제 나가려고 하면서 이제 나랑이 붙잡아가지고 나랑이 어디 갈 거냐고 하니까 집에 가야 된다고 하길래 여기까지 와가지고 집에 간다고 해가지고 나랑이 이제 강제로 끼워 놔가지고 뒤풀이 데려갔죠 나랑이까지. 아니야, 너 집에 못 가. 너 뒤풀이 가야 돼. 가지고 조용히 놀고 있으려고 했어 우리. 그 우리 처음 보잖아. 다른 분들 이제 우리 얼굴 처음 보실 거 아니야. 그 아까 내 오른쪽에 템템버린 앉아있고 내 왼쪽에 나은님 앉아있었다 했잖아. 그리고 내 앞에 동숙님, 그 동숙님 오른쪽에 다주 누나 앉아있었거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다섯이서 얘기하고 있는데 다주 누나랑 동숙님이랑 둘이 합이 되게 잘 맞아. 동숙님이 템템버린 보면서 막 뭐야, 어머님이 좋아하신다고 막 그런 얘기 하시면서 다주 누나가 템템버린 요정 같다 막 이런 얘기하니까 이제 막 거기 동감하시면서 요정 같다 막 이런 얘기하고 계시고 나은님 보면서 막 예쁘다 막 이러고 있으니까 그 이제 막 거기에 막 예쁘다 이런 얘기하고 있고 내가 그거 들으면서 제가 카사딘이죠 이런 얘기하고 있었거든. 저 오른쪽에 요정, 왼쪽에 미인, 씨발 가운데 카사딘 이런 느낌. 소풍님도 그렇고 여성분들이 나은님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 옆자리에 앉아있는데 나 콜라 마시면서 그냥 가만히 정면을 쳐다보고 있고 여성분들이 와가지고 나은님한테 막 와가지고 막 까르르 깔깔 하면서 막 안고 그러고 있었어. 씨발 근데 나 거기 낄 수가 없으니까 존나 공허하게 난 술도 안 마시니까 허공 바라보면서 콜라 마시고 있었어.
근데 저 진짜 개 깜짝 놀란 게 저 나은님 술 드시는 거 처음 봤거든요? 다주 누나랑 동숙님이랑 이제 누가 봐도 취했는데 나은님 그냥 존나 멀쩡함 그냥. 나중 가서는 다주 누나가 나은님을 데리고 다니면서 이제 같이 막 노래 부르고 그러고 있었어. 나은님이 막 다주님 상냥해 막 이러고 있던데. 아 근데 그거 진짜 근데 좀 어제 많이 죄송했던 분들이 삼식이랑 소풍님이랑 옥자님이랑 세 분이 제일 고생 많이 했어요 진짜. 진짜로. 진짜 정말 죄송했던 게 뭐냐면은 이제 다들 가려고 나 이제 청소하려고 했거든. 청소하려고 하는데 이미 하고 있는 거야. 옥자님이 몰래 하고 계시더라고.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제가 할게요 하고 있는데 제가 괜찮다고 그러시면서 계속 혼자 그 설거지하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아, 나 너무 놀라가지고 아 너무 죄송하다고 아, 안 그러셔도 된다고 그냥 제가 하겠다고 하는데 다른 분들은 좀 많이 취하셨었거든. 근데 좀 술 덜 취한 사람들이 막 그렇게 일하고 있으니까 되게 죄송하더라고.
옥자 소풍 삼식 십오라이 디귿.
제가 원래 그 방송을 켜가지고 막 이런 사람들 만났던 얘기나 그런 거 그 사람들의 이미지나 뭐 내가 말 실수할까봐 막 말 잘 안 한다고 했잖아요. 내가 이렇게 막 어떤 얘기를 해도 사람들이 곡해해서 듣는다고 그냥 좀 안 좋게 듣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안 좋게 듣는 게 좀 많아가지고 구태여 얘기를 안 한다고 했는데 그냥 이 얘기를 너무 하고 싶었어. 그 세 명이 그냥 너무 사람이 선하다고 감동받았어. 아 근데 당황했던 건 그거죠. 사람이 진짜 오네? 그러니까 막 싫었던 게 아니라 일단 넉넉하게 빌려놨으니까 예상을 하고. 근데 어? 어 개신기하다. 맨날 보던 사람들 아니네 이런 느낌. 근데 덕분에 즐거웠죠 뭐. 전 즐거웠어요 그래서. 아 갑자기 그거 생각났어 님들. 저 옥자님한테 극임누 당했어요. <laughs> 문득 그거 생각남. 아 왜냐면은 옥자님이랑 같이 뭐 해본 적이 없거든. 어결단이 있었다고? 아 맞아. 그 두 명이서 이제 저기 동숙님 취하셔가지고 의자에 앉아있는데 둘이서 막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가지고 어, 지나가면서 내가 동숙님 앞에 가가지고 근데 동숙님 저는 이 둘이 사귀어야 된다 생각해요 하니까 다시 시작했다고 소풍님이 기겁하시던데. 아니 둘이서 그 담당 마크하고 있길래 그냥 재밌어 보여서 이제 좀 잠잠해진 것 같길래 <laughs> 가서 한번 더 얘기하니까 다시 시작하셔서 아, 재밌더라고. 존나 웃겼음. 그래서 그냥 뭐 노래방 조금 하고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술자리가 된 이후부터의 내용은 공백에 여섯 시간 정도로 남겨놓겠습니다. 뭐야 여기? 여, 여보세요?
Hi.
형, 나 아직 의사 표현 안 했어, 씨.
응? 아니 아까 지누야,
어, 하고 싶다고 초대하던데?
어?
너 의사 표현하기 전에 위를 올려보면 이미 한참 전에 초대했었어.
아, 한 번 초대했다가 제거했다가 다시 초대한 거구나.
아, 초대했길래 아니야, 아직 썰 푸는 중이야 했더니 아, 썰은 안 되지 하면서 강퇴하던데?
어, 초대했는데
아, 근데 형, 나 썰푼 거 없어.
<laughs>
그냥 형이 내 타지야 얘기 들었다는 얘기밖에. 어, 씨발, 근데 나 타지야 보여줄 때가 됐네, 그러면.
그 삼만 육천 딜의 타지야?